이거고.
그것 때문에 장판 걸려서 바로 일 스택 하나 차고 레이저 맞아서 일 스택 한 번 더 차니까 그냥 죽어버리네.
드리블 할게.
아무 던졌어요. 지진?
네, 지진.
<coughs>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물약 세 개 정도 남으면 말씀 한 번씩 해주세요. 우리 다패 세 개는 들고 가야 되니까.
네.
아직 안 지나갔어요. 한 시 아직 안 지나갔어요. 지나갔고.
한 시 조심.
아무 던짐.
아, 뭐 폼 먹어 스노우볼이다 이거.
이제 시작이야.
아, 점심 안 먹었더니 느리네.
세 시 안
말레 쓰고 들어갈게요. 아니, 넬라 쓰고 들어갈게요.
나이스.
모든 상황에 대비해.
가잠 가잠 가잠이 이름값 좀 해라 새끼야.
어서.
오, 친구야.
자, 운동해.
빨랐다.
아직 안 찼고.
네. 하네요.
맞나?
저 실드 있어서 천천히 받아주셔도 돼요.
네.
오케이.
어, 제가 마무리.
우리는 그냥
무력화 콜해주세요. 무력화 콜해주세요.
이제 무력
무력.
끝내야 돼.
무력. 오케이.
배가 탑이야. 끝내야 돼.
던져놨고.
어차피 헤드에서 무력을 해야 돼서 이게 한 번씩 보라색 선이 너무
들어갈게요.
수고.
저예요.
세 번.
네.
세 번 찍고 뒤로.
정면 조심.
오, 나이스.
와,
다리?
사십.
잘 밀었다.
음, 이번에 진짜 딜 좋은데요?
일곱 시 먼저 갈게요.
어,
이거 별 같은데?
별이에요.
네, 확인.
별 확인.
열한 시도 됐어요.
도망가 도망가.
바닥에 똥 한 개도 없다.
일로 와요, 조형님.
아,
거기 있으면 맞아.
넬라 쓰고 들어갈게요.
오케이, 이거.
하나 남았어.
준비.
아래 조심.
기다려.
아, 못 넘어가겠다.
기다려, 기다려.
저기 좀 이따 나와.
타이밍 좋고.
어, 나이스.
달려, 달려.
아, 중앙이다.
가운데.
중앙이에요.
중앙 안 나갈게요.
아.
저 안 나갈게요. 중앙이면 안 나가요. 저.
근데 킥패가 진짜
아직 안 지나갔어요.
딜할 타이밍.
앙카님 호다닥 뛰어들어가지고
지나갔습니다.
무빙으로 다 풀고 이 와중에도
지나갔어요?
폭주하고.
메이킹해서 게임 끝내는 법을 안다. 진짜 좀 여기 애가 아니다. Another다. Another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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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걸렸다.
감사합니다, 제레미님.
레이저
가운데.
특히 가운데, 가운데.
네,
외곽, 외곽.
아, 이거 좀
여섯 시하고 시장.
네, 그냥 시장 쓸게요.
아,
저 이거 이제 피할 줄 피할 줄 알음.
나이스.
뭘 베이가가 저격이야.
여섯 시.
씨발 베이가 백팔십팔 일 점 팔오 사십육 퍼센트 딸인데 그냥 저렇게 하니까 여기 있는 거야 베이가로.
슬라임 터져요?
떨어지기.
뭔
오케이.
레이저 일곱 시.
그냥 저렇게 하는 애야 게임을. 뭘 저격이야 제가.
아, 맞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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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지워주세요.
저격이면 차라리 패가 저격이겠지.
네.
세 시 축수. 어, 이거 세 시 똥.
이거 촉수는 깰게요.
어, 사이드
지었음, 지었음.
오케이, 나이스.
열두 시에도 하나 있어요.
열두 시 반에.
대단한 저격이래.
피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여섯 시로 레이저.
난나 써셈, 난나 써셈, 난나 써셈, 난나 써셈.
확인, 확인, 확인.
암수 던져놨어요.
중앙.
본인의
카운터인데 이거 못 친다. 오, 나이스.
해본 적이 없거든.
와서 빡대라세요.
난나 나이스.
네, 암수
본인이 성장이 감당이 안 된 거야 그냥.
타이밍 좋아요.
지진인데 난나 때문에
무게를
네, 괜찮아요.
지진 않아.
난나 때문에 괜찮아요.
해제돼요, 한 번.
아니, 거, 오케이.
캐리를 해본 적이 없기, 없기에.
뭔지 보세요.
외곽, 외곽, 외곽.
어찌할 바를 모르는
아니, 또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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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이에요.
해골
해골.
지는 거야 그냥.
흰색만 피하시면 돼요.
확인.
어.
그만에 특패 봐라.
넣어놨는데.
무빙 풀다가 특패 이제 그 챔프에 한개 부딪혔는데
어.
레이저.
아닌 것 같아요.
세 시 방향.
해내잖아. 어? 클러치 능력으로.
어, 네, 레이저 안 맞아요.
잘하는 애야.
남은 분들 계속 던져, 한 번씩 콜하고 던져주세요.
레이저, 레이저. 어,
이거 제가 던져, 던질게요. 던졌어요.
네.
반박.
이거 안, 그거 안 하고.
저 나갈게요.
네.
마지막에 특패한 거 없다고 카이사 자른 게 한 거야.
네.
거기서 게임이 끝난 거야.
어, 이거 조심, 조심, 조심.
수호천사 빼고.
뭐야, 뭐 이상한 게 날라왔어. 깜짝이야. 나 뭐야. 어, 눈앞에 이상한 게 있는데?
그거 한 방이야.
아직
어,
삼격.
아, 뭐야.
생겼어.
어휴, 씨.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여기 조심.
케이틀린이 망한 케이틀린 중에서 내가 보기에 제일 잘했어.
다섯 시, 일곱 시 뺄까요?
네, 네 내려갈게요.
아주 마음에 들었어.
좀 아파요.
그렇게 망해 치고 제일 잘한 케이틀린이야 진짜.
뭐야 뭐야 패턴.
잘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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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가시죠.
암수 던져놨어요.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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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이게 원딜이거든. 감토면이 감사합니다. 지켜달라고 하는 새끼는 원딜이 아니야.
어, 이거 돌려나? 이거 낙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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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초록색.
진짜 빠른 초록색 잡아야 돼.
초록색.
여섯 시 레이저 여섯 시 레이저 여섯 시 레이저.
산길이 있으면 안 돼요. 산길이 그으면 안 돼요. 그거 게이지 차요.
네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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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레이저 한 번 더. 여섯 시.
여기 여기 조심. 아직 안 없어졌어요.
아, 그잖아.
다 같이 여섯 시 갑시다 이거. 여섯 시 좀만 뺍시다.
실버에서.
오케이 go go.
급습.
어, 지진 지진 지진.
아니,
두 번.
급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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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급습.
바닥 똥조심 아직 안 없어졌어요.
네.
지워졌고.
제가 열게요.
네.
하나
순간이동.
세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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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시로.
세시로 세시로 세시로.
이거 쫄 죽이고 이동이에요.
이거 암수 끝났어요, 저.
너 오빠 지켜줘?
아까 있는다고 하셨어.
손만 잡고 자?
오케이.
어?
이제 뒤로.
지켜 지키기는.
오케이. 네, 다
지가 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할 것이지.
이거 위에 쫄 두 마리죠?
네.
뭘 지켜가려는 거야 도대체.
어디가
중앙 순간이동.
순간이동.
보세요 이거.
샵인가?
작은 거.
해골 피하기.
해골 피하기, 해골 피하기.
해골 피하기.
일단 수연 넣어놨어요.
그냥 끝에서 흰색만 피하시면 돼요. 끝까지 안 오니까.
흰색만, 흰색만.
나름 내가 좀 지키긴 했어.
아.
지킨 것도 사실이긴 해.
아, 넬라를 못 넬라.
아,
내가 그 렉사이 올 때마다 궁으로다가 커팅해주긴 했어.
넬라 쓸게. 어휴.
멀어서.
감사합니다.
아,
케인이랑.
까비.
내가 약간 지키긴 했어.
괜찮아, 괜찮아.
오, 급습 걸려.
급습 급습.
적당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이거 똥 똥.
네네네. 좀 빼주세요.
난, 난 지 앞다리만은 원딜은
아,
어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지켜줘.
레이저. 여기.
이 징징대는 새끼들은 지키기가 싫어.
아이, 이런. 괜찮아요. 전 이 스택
다 살아있어 이거 하면 돼.
네.
아직 이 스택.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한 번 더.
안 빼고 뒤로 할게요.
네.
암수 계속 털어주세요.
저 던졌어요.
한 번 더 찍어요.
뒷면 찍어요.
나 안 나 또?
이거 제가 암수 던질게요.
반두대 반두대.
이거 단두대. 아 빼요. 아니 다 빼요. 다 빼요. 다 빼요.
여섯 시로 쭉 여섯 시 쭉.
여섯 시로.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원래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여섯 시로 쏠 거예요. 아, 다시 다시.
레이저 쐈음.
검정색 털 때까지 대기하셔야 돼요.
네, 저희 그냥 가만히.
이, 일 초.
아칼리는 아칼리 상대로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거 여섯 시로 와주세요 이거.
네.
그냥 생떼 쓰는 거야.
안 내려와.
안 내려온대.
어?
온다, 온다.
아 와요 와요.
찍는다.
레이저
생떼 쓰는 거야 그거는.
찍어요.
한 번 더.
뭐 씨발 지킬 수가 없어 너를.
도발.
찐무거든요.
네,
무력 조금만 빡세게 한번 넣어줘 보세요.
네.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양폭 제가 쓸게요.
네.
곧 찐무. 걸게요.
뺏겼다, 뺏겼다. 지금.
아, 이 무력이 안 들어가네.
아, 깨비.
들어가요?
괜찮아, 오히려
지금, 지금, 지금.
네.
찐무. 지금 딜 몰아요.
지금 몇 점이야? 사십구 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예요.
오케이.
네, 확인.
어,
열한 시로 열한 시로.
이게 차네?
아, 트페랑 또 같은 팀하고
네.
잠깐만, 딜 하나 하지 말아야겠다.
살짝 뺄게요.
안박 같은데? 안박인데 그냥 무시.
네네. 그냥 멀리 있을게요.
쭉쭉쭉.
아직 시간 괜찮아.
얘 한 골드 한 이 정도 하는 것
go go go
갈게요.
같던데.
뒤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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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조심.
백, 백, 백.
아, 해보고 싶네.
반드대 조심.
반두대 나와요.
와요. 위로 오세요.
아래,
아래. 아래 조심.
다 위로.
아직 안 지나갔어요.
레이저.
경계 경계.
아, 잡혔어요.
뛸게요,
무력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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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화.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무력.
아이고.
어우, 따가워.
오케이.
괜찮아.
잡힌 사람이 많았나?
두 명, 두 명.
어, 힐 감사합니다.
아와.
아, 계산
여덟 줄 남았음. 여덟 줄.
다섯 줄, 다섯 줄, 다섯 줄만 더.
오케이.
얘 좀 아래까래 하긴 해. 아니야 아니야.
왜 이래?
아니, 지금 자리 없어.
이게 플랫 넘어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다.
씨에스.
열두 시로 하고 빼서 하자.
안전하게 해요. 남았어요.
아, 이거 너무 바깥으로 빼니까 이게.
빨강, 빨강.
빨강, 빨강, 빨강.
떨어지고 쭉 떨어져.
오케이 됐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어,
조금
나와라.
오케이, 그냥 밀자 이거.
블루
아, 안, 안 왔어요, 안 왔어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저 와야 돼.
타고 왔을 때 좀 놀라긴 했어.
맞다,
가운데 조심.
실버
시정 잡힌 것 같아.
시정?
플레이는 아니었어.
시정? 아, 해충 걸렸다. 아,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딱
이거 넘어가면 어차피 촉수만 좀 어떻게 해보자.
오케이.
좀 여기에는 아니야.
슬라임
어, 원딜드 밖에 있는 거부터 좀.
슬라임, 슬라임부터.
슬라임 일곱 시.
레이저. 레이저 이쪽 열한 시 방향. 아, 아,
저 피했어.
슬라임 터져요?
제가 뭐 한 플랫 상위권이면 힘 조절한 거야.
어디 더 있을 건데?
한 줄 남았어, 한 줄 남았어.
돌아요.
아, 친구야.
일부러 씨에스 좀 흘리고.
돌아, 돌아,
나 광시대.
타임.
아 진짜.
오케이 안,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촉수 같이 하나 주세요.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이거 딜, 딜 밀면 될 것 같은데.
딜 밀면 될 것 같은데 삼십 줄인데?
오케이.
패턴, 패턴.
세 시 아홉 시.
각성기 저 있어요.
세 시 아홉 시.
세 시, 아홉 시,
화이팅, 화이팅.
어, 여덟 명이다 이거 할만해.
아이.
감사합니다 달토님.
물약 저는 비싼 거 아홉 개 그대로.
삑, 와리가리.
식사만 안 나오면 되는데.
아니 뭔 아리가 top을 왔대?
저 심포도 많이 가져왔거든요, 일단.
아, 씨.
네네.
좋아요.
오케이.
대문 나가고
조용히 이거 되나?
백에서, 백에서.
도발 쓰고 각성기 쓸게요.
네.
레이저 조심.
네.
돌아요, 돌아.
돌아요.
아니 또 왜 마이 파란 새끼가 마.
양옆!
아,
양옆이 위험.
아니야, 저- 저거 나 돌, 정반이다, 정반.
아, 또 졌네. 아, 꼬라지 봐라 팀원.
돌아요.
일단 계속 돌아요.
아, 이미 끝났어. 이미 몰라.
열두 시 안전.
봤어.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돌아요.
아니 너 그냥 무작위 총력전 하러 가.
어.
그따구로 할 거면 게임.
나 이번에.
한시 안전.
넬라 쓸게요. 이제 웨이 써도 돼요.
네, 열다섯 줄.
아, 우와.
웨이.
어, 나 가냐? 어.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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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나이스. 다섯 시로?
간다.
가시죠.
아, 진짜 또.
아, 포션 네 개? 나쁘지 않다.
포션 일곱 개예요, 저. 이번에 스택 관리 잘 돼서.
좋아요, 이거는 아픈 것보다 일단 떨어지는 거 조심.
인파, 인파 다섯 개요?
네.
시종이 근데 한 개입니다.
저 암수도 두 개 남았어요.
아,
일단 제가 조 암수.
네. 인파도 암수 세 개 있어요.
일단 뒤로 일단 뒤로 첫, 첫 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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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뒤로.
뒤로 뒤로
똥.
그다음 촉수 제가 깰 거예요.
이거 아스트님
웜 깔고
네,
거기.
네, 웜 까시고 촉수 깼고
일로 깎게요.
가자.
가서 이제 좀 딜, 딜.
네, 가자.
무력 계속 넣어주시고.
어, 아닌가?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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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 이게 좌우구나.
오, 나이스.
괜찮 괜찮. 정면 조심, 정면 조심.
불사할게.
이거 뒤 에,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야 돼. 안쪽으로 터져요.
네.
부파
어, 무력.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부파.
파괴 던졌어요.
나이스.
네.
도발.
좋아요.
좋아요.
텔 없어. 점화였어.
아 뭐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돌아간다.
레이 대각선 조심, 대각선 조심.
네.
오르가나 정글이 레드부터 시작한다고? 너무나도 부자연스러운 모습.
파도 나와요. 파도 파도 나와요.
파도.
느리니까 천천히.
뒤로 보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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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이동.
뒤로 뒤로.
이거 바닥 보세요, 바닥 아스트님.
제가 거예요.
오케이.
어 올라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웜 웜 들어가야 돼.
이거, 이거.
웜 들어가야 돼. 웜 들어가야 돼.
지금?
하나, 둘, 셋.
셋.
어 여기 여기 오 아, 여기도 있구나.
어,
오케이.
아 근데 촉수 못 쓰는 거 좀 아쉽다.
좋아요.
촉수
이거 암수 계속 이어주시고 있는 분.
아 잠시만요.
아, 이거
파도 파도.
오세요. 왼쪽으로 오세요.
괜찮았어요.
왼쪽으로 오세요. 파도 와요.
피면이라 상관없긴 한데.
말아서.
어 잡혔 잡혔다. 아,
잡혔다.
일단 물 빵무력 빵무력 빵무력.
오히려 딜타임.
계속 무력 넣어주세요.
또 무력.
파괴, 파괴,
오케이, 오케이.
부파 부파.
파괴.
어, 파괴 파괴 파괴.
파파.
나이스.
나이스.
아, 부파 너무 잘 돼.
뭐냐 이건 또?
아 비파폭 들고 왔어요 이것 때문에.
어, 비파폭이 레벨 더 많이 들어가.
어, 워터파크인가 보다, 워터파크.
네 사렙 사렙.
여기만 넘기면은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
그럴 줄 알았어.
안 되면 시정.
네, 안 되면 시정.
이야, 내 캐릭이 안 보이네.
연락 쓸게요.
바닥
아,
어떻게
얼굴 잘 봐요 얼굴. 아 뭐야 아, 나 해충 걸리네 저게.
아, 해충.
지금 뭐야?
아 바닥 바닥 잘 바닥 밟으면 해충 걸리나 봐요.
오히려 입사 한번.
레이저 레이저 위에 조심 위에 조심.
오히려 좋아.
네.
반대편 반대편 바닥 잘 보고 바닥 잘 보고.
웨이브 어떻게든 부셔야 된다.
막 돌아가.
오.
제일 아래 조심 제일 아래 조심. 끝났어요 끝났어요. 가운데 찍어요 가운데 찍어요. 긁으면 날아가요. Good.
나이스.
다시 무력.
봤어?
아, 근데 풀을 왜 썼지? 왜 썼을까?
왼쪽으로.
아이고 까비.
진짜. 이거 일단 보영이가 써.
좋아요.
네, 제가 쓸게요. 이거 뒤로 뒤로 뒤로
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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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웜 웜 웜.
웜 웜 앙카니.
웜 깔고 웜 깔고. 저거 써서 이거 없앨 거예요.
오케이. Good.
아.
워로드 디트님 무력게 그 스택 다 쌓으셨나요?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이거 이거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구석으로.
이거,
네, 확인 확인.
딜 들어감.
제가 아직 못 사. 제가 아직 네 개예요.
네.
패턴이 너무 적게 나와서.
계시면 알려주세요.
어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네.
여기 여기.
근데 bottom 씨에스가 너무 압도적이야.
오케이, 하나 둘 어, 들어가 들어가.
뭐야,
오, 지금 지금.
어.
오, 씨 깜짝이야.
누가 밟아놔
오, 쪼쪼님 있다.
어.
쪼쪼님. 오,
죽었어요. 쭉쭉쭉쭉 죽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제 파도 나와요.
정면 조심. 정면 조심. 가운데로 오세요.
암수라 던져. 이렇게라.
가운데
찍어요 찍어.
오른쪽으로.
찍어요. 잡기 조심.
실버에서 저거 못하는 애들 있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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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 나올 거예요.
뒤로, 뒤로,
아 이거 안 되고. 아 나네 웜이.
괜찮아 괜찮아.
런, 런, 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한테 저한테 빼세요. 웜 깔아놨고 이제 하나씩 깔면 하나씩 까면 돼요. 이거 디트니 하나 까세요. 디트니 하나 까요.
찍어요.
읽어요.
안 보여 안 보여 친구야.
레이저 조심. 대각선 조심.
레이저, 대각선.
대각선.
아
괜찮 괜찮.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살아나온다.
누누 good. 특패 안 그리울지도.
오른쪽 비우시고.
아 친구야.
정면으로 오세요.
나 방금 왔다.
한 순간.
뭐야? 그 가운데 가운데 찍는 거.
아,
이거 에스더 찰 때까지만 버티면 됨.
근데 모르가나가
뒤로, 뒤로, 뒤로.
뒤 뒤 뒤 뒤 뒤 뒤.
와, 원 밟을 뻔했다.
웜 웜 웜 웜.
예.
웜.
여기, 여기 조심하세요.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이거 못 푸는데 저는?
한 거 없으신 거?
아, 나 이거.
아 이거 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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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파.
네.
나이스.
나이스.
에스더 차면은 그냥 저거 할게요.
아,
웨이 쓸게요 웨이. 이거 촉수 뿌려 촉수 부셔주세요 디트님이.
저 죽었어요.
아, 이거 아무나 부숴요 아무나 부숴요 이제 아무나 부숴도 돼요.
부셨어요, 그냥 밀어요, 이게.
딜로 그냥 딜로 밀어 딜로
딜로 밀어 딜로 밀어 딜로 딜로 밀어 딜로 밀어.
밀어요.
암수 넣어놨어.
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양.
조금만
어 뭐야?
아, 찼어.
아, 이 주황색 개어반디.
괜찮아, 괜찮아.
근데 에스더 고쳐가지고 네, 조금만 버티면 돼요.
네, 조금만 조금만 버티시면 돼요.
아 이게 죽네.
조금만-
와.
괜찮아 괜찮아 아직 네 명 있어 네 명 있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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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잠깐만.
시정 쓰세요. 웜 웜 웜 웜 보세요 웜.
안
아, 못, 못 부수는데, 이거? 변신 안 해서.
이거 이거 관종이네. 이거 웨이 있으면 깨 그냥.
웨이 있으면 깨요.
네.
웨이 있으면 깨요.
기다렸다가 웨이만 딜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안 넘어져서 괜찮아요.
찼어 찼어 찼어.
어, 아니 왜 안 써져? 야! 야!
밀려서 그래.
누누가 와줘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편하게 하지.
Nice nice Nice.
오케이, 나이스.
오히려 저 말을 썼던 게
어, 아,
근데 왜 안 갔냐?
왜 왜 왜 왜 왜 익사돼?
한 대만. 오케이 나이스.
유리하게 들어갔어. 플래시는 좀 오바였고.
아, 거기서 날라가냐.
빨리 깼다, 빨리 깼다.
빨리 깼다. 아,
아, 땀나네.
좋았다.
와. 와.